안녕하세요. 메리수인 티비의 메리예요. 오늘은 링라이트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시작! 일단은 이 박스에 있는데요. 이게 조명이에요. 안에 있는 게. 칼은 위험하니까 부모님과 함께 하세요. 오, 잠깐만요. 여기 열어볼게요. 일단은 볼 헤드 이게 어디서 나왔지?
음. 가지고 있을게.
여기에 또 이건 조명이 안에 있는데 이거는 저도 열 수 있는 거라서 일단은 박스 안에 박스가 있습니다.
또, 또 있네.
아, 잠깐, 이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. 오, 나 이거 봤는데 일단 뽁뽁이랑 같이 잘 감싸져 있어요. 여기 설명서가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일단 그냥 뾱뽁, 요, 요 비닐을 뾱뽁이라는데 저는 이걸 설명서에 맞춰 해볼게요. 한번. 스마트폰 홀더 두 개, 링 두 개를, 아 이게 스마트, 이, 이거 홀더를 링 이렇게 돌려주래요.
홀더.
돌려주라고? 아, 요렇게 이거를 좀 저도 힘든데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은 좀 돼요. 이게 바로 팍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힘으로 좀 해줘야 돼요. 이게 힘드시는 분들은 부모님 함께 하세요. 불, 볼 핸드 삼, 삼, 삼 다의 나사를 분리 부분을 링라이트 일, 일 하단의 나사 결합에 돌려 결합합니다. 어, 아빠 잠깐, 좀 도우미를 좀 부를게요. 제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. 엄마가 이걸 하다 보니까 다 했네요. 일단 이게 좀 이렇게 훼손되고요. 이거를 제가 앞, 뒤로 이렇게 딱 빼는 건데 앞으로 빼는 거예요. 여기 핸드폰에 꽂아서 찍으시는 건데 여기 이거는 다 여기 뒤에 여기 이거 보이죠? 이거 요 앞에 요게 지금 어 약간 이거를 각도를 바꾸는 건데 지, 지금은 왠지 다 쪼인 것 같아요.
각도를
그래, 그래서 뭔가 어 이게 좀 말이 안 되네?
빼줘야지.
이렇게 선이 있어요. 거기 여기에 동그란 부분이 있는데 아마 요거를 키면 될 거예요. 빨간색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빨간색 요거 두 번째 거를 아래 두 번째 거를 누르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
아니죠.
아 맞다.
연결해야지.
건전지를 제가 원래 간, 이 코, 코드를 꽂지 못했네요. 네, 봐보세요.
이거 빼주세요.
아, 켰나? 이거, 이걸 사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네, 켜볼게요. 오!
마이너스 어두워지고, 자, 플러스 할게요.
마이너스라면은 어두워져요, 되게. 방금 엄청 밝았잖아요. 근데 이제 하니까 뭔가 좀 어두워요.
자, 플러스 해볼까요?
네. 엄청 밝아졌죠, 갑자기. 햇님. 햇님. 햇님이다. 이게 제, 이게 얘를 이렇게 붙여놔둬가지고 얘를 좀 얘가 이렇게 기울어질 때 여기를 하면 얘도 같이 딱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딱 잡아주고 해주셔야 돼요.
그리고 내일부터 이거 키고 하나요?
네, 내일부터 이거를 키고 할 겁니다. 와! 지금 제가 조명이 없어서 어, 약간 피부가 까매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얘를 같이 하면은 완전 달라요. 여기 환하죠? 여기는 약간 까마다 알 수 있죠. 오, 완전 달라요. 링라이트 조명 언박싱은 끝났습니다. 와! 그러면 안녕!